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 믿고 굳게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을 보는 삶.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 편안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상황은 나를 두렵게 하고 상황은 나를 속일지라도 내가 주님의 약속을 믿고 걸어갈 때에 하나님 앞에 당당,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음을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하며 걷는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주께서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우리 같은 목소리로 읽도록 하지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제 마지막에 이 고린도전서를 마치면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 인사를 하는 장면, 그 장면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십삼 절의 말씀이 어릴 때 저에게 얼마나 많이 영향을 미쳤는지 몰라요. 별로 안 좋은 쪽으로인 것 같긴 한데 남자답게 강건하라, 남자면 강건해야지 막 이제 이러면서 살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첫 시작은 이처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남자들에게만 쓰여진 책은 아닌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 집회하는 이야기가 뭔가 하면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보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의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요, 여기까지의 말씀 속에서 그렇게 길지 않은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랑이라는 단어가 세 번을 나온다는 걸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것도 처음과 끝에 이렇게 딱 나오는 걸 보실 거예요. 처음 시작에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십이 절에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했고, 이십사 절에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제 마지막 메시지 이렇게 문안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뭘까? 그 이야기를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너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야기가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고린도전서에서 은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이런 은사가 있고 저런 은사가 있고, 은사라는 것은 교회의 공동체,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고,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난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은사는 너희가 뭐 더 큰 은사, 덜 큰 은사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살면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십삼 절의, 십삼 장의 말씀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물론 십사 장의 말씀에서 어떻게 유익을 끼치는 은사가 더 중요한가라는 것을 이야기하기는 했지만 말입니다. 고린도전서를 바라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어왔던 이러한 이야기들을 보더라도 우리는 고린도전서 안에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은사에 관해서, 아니, 사랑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의 결론은 사랑으로 마무리가 되는 오늘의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삶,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이 두 가지 방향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제는 예수님이 대답하지 못할 질문을 했다라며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했던 그 질문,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인 것을 압니다. 그런데 이, 이 율법이 여러 가지 율법이 있는데, 그런데 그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이 가장 중요합니까? 라고 던졌던 이 trap question, 그렇죠? 어떻게 대답을 하더라도 이거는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수 없는 그런 질문, 그런 질문을 딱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뒤도 돌아보지 않으시고 두 번도 생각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으로 응답해 주셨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과정 속에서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거 아닌 것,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필수적인 삶의 방향이다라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깨달아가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우리, 우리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우리가 이것을 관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죠? 우리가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을 저는 언제나 이것은 창조 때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의 질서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창조의 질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이 다른 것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창조의 질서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그렇게 세워둔 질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사람을 창조하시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도 없고 이 세상에 어떤 모든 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존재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은 그 창조 때에 세 분이신 하나님 앞에서 세 분이시면서 한 몸이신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사랑의 관계로 존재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면서 너가 나의 이미지와 나의 스타일대로 이 땅에 사람을 짓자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서로 서로를 깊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관계가 저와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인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미 디엔에이로 심겨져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실 자체가 이미 우리는 사랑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은 관계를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관계를 이야기할 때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풀어야 되는 오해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있으시다면 하나님 앞에서의 관계는 언제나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만 올바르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길. 내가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지, 내가 주님과만 관계가 있으면 되지, 내가 주변 사람들은 뭐 라고 이야기하는 자리로 걸어가는 것. 우리가 그러한 길은 하나님께서 소원하시는 길은 아니구나 라는 걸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수님 자체도 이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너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질적으로는 차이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 눈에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의 하나님 사랑은 어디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나면, 어디에서 증거될 수 있나면 내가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라는 것에서 증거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고린도전서의 마지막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한 가지를 선택하면서 살아가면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갈 것인가 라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만 같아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 한 번 살아가는 인생이잖아요. 우리가 입버릇처럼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내가 다시 살, 살아본다면 이렇게 해서 가정법으로 이야기를 할 수는 있지만 사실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 땅에 우리의 인생을 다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한 번 살아가고 한 번, 그리고 한 번 끝이 나면 끝이 나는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죠. 그런 인생으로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한 가지를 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면 무엇 하며 살아가면 좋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제가 요즘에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들은 것 같아서 이게 제 머리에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 땅에서 정말로 성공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특별히 나이가 어린 자, 우리 그거일수록 이 사람들일수록 내가 가지고 있는 성공에 대한 압박, 그 성공이 뭐냐라고 이야기하면 돈을 많이 벌고 세상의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이지요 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요 근래에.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정말로 소중한 것은 내가 정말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는가라는 것을 넘어서서 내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소원대로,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사랑하라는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훨씬 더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을 날이 오겠지, 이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행복할 때는 언제인가 하면 내가 진짜로 어떤 일들을 성취했을 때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일을 성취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함께 나눌 사람이 없다면 나의 주변에 우리는 그 성취가 내 삶에 하나도 즐겁지 않다는 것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성취하며 어떤 큰 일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서로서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해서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좀 사랑하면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주님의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좀 더 사랑하며 살아가 보십시다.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부터 좀 더 사랑하며 살아보십시다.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한국에 있는 한 연, 어, 연예 프로그램에서 어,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이 나오셔가지고 천생연분을 맞춰야 되는데, 옛날에 많이 했던 이야기 아닙니까? 그죠? 천생연분을 맞춰야 되는데 이걸 이제 딱 말을 안 하고 이제 그 말을 설명을 해주는데 할아버지가 막 설명을 했어요. 당신하고 나, 당신하고 나 같은 사이 이러니까 할머니, 내자 이러니까 할머니 뭐라 그러냐, 평생 원수? 이렇게 <laughs> 이게 서로 서로 그렇게 수십 년을 살아가면서 서로를 바라면서 이 평생 원수 이렇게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삶 말고 진짜 우리가 천생연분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우리가 좀 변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조금씩 많아져 우리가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나의 남편과 나의 아내와 나의 자녀들과의 관계가, 나와 함께 있는 목장 식구들과의 관계가, 내와 함께 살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의 관계가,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좀 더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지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마음으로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창조의 질서, 창조의 명령, 창조의 명령과도 같은 이 사랑하라 라는 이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좀 크게 울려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사랑하는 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게 십오 절부터 시작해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여기에 보면 여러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아까 이름 읽다가 입이 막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아가이고 되게 힘들어졌어요. 어쨌든 이런 이제 이름이 여러 사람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이 고린도 교회를 섬기는데 도움을 주는 사람들, 그 고린도 교회를 섬기면서 성도들을, 성도들을 섬기는 사람들을 여기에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십육 절에서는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이게 이제 사랑의 표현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 표현 방법은 순종하는 방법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또한 그 사람들을 알아주는 방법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목장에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좀 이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이, 이 권위, 이 질서가 있잖아요. 그 질서에는 좀 순종하는 마음으로 걸어가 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사람들은 좀 알아주면 나, 나아가 볼 수 있는 삶. 우리가 이러한 삶으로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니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실제로 삶에서 경험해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해 주고 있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문안합니다. 누구와 누가 문안하고 누가 문안하고 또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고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 옛날에 영화 같은 거, 서양, 서양 영화 같은 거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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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서로 문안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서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한다, 이 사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크게 이제 밑에 사인을 해서 자기의 책을, 어, 자기의 두루마리를 이 고린도 교회로 보내게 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십이 절의 말씀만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오늘의 말씀을 맺으려고 해요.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나 하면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가 평소 때도 잘 쓰는, 한 번씩 쓰는 <laughs> 그런 아람어입니다. 그렇죠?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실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는 것, 저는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예전과는 조금 다 달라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역사 전체를 통틀어서 특별한 몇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특별한 이 사회적인 지도층 그리고 부유층들을 제외하고는 다들 가난하게 살았을 때가 훨씬 더 많았거든요. 어, 전체적인 역사를 살펴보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풍족한 곳까지 전체적으로 올라오게 된 것은 산업혁명 이후였습니다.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하기도 좀 그렇죠. 산업혁명이 지나고도 한참 있다가부터 이렇게 전체적인 생활의 수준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 전만 하더라도 굉장히 부족한 그 삶의 어, 이, 이 툴들 있잖아요. 삶의 이 자료, 재료들. 그 삶의 재료들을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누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정말 간, 이 평, 이 하향 평준화가 되었던 그런 삶을 살았던 게 사람들의 삶이었어요. 그런 삶을 살아가던 사람들은 이 땅에 대한 즐거움들을 많이 느낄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살아가는데 급급했던 사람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살아, 뭐 농노 이런 사람이 워낙에 많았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너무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이 땅의 소망을 전혀 발견하지 못하던 사람들, 희망을 전혀 발견하지 못하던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때를 우리는 역사 속에서 살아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어떤 마음이 생겨나는 때였나, 때였나 하면 주님 오시옵소서라는 마음이 생겨나는 때였었어요. 그때는. 왜냐하면 내 삶이 너무나 힘드니까. 그러니까 주님 다시 와주십시오라는 게 그들의 소원으로 이렇게 어, 늘 자리하고 있던 그런 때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다른 때를 살지 않습니까? 그렇죠? 모든 것이 풍요하고 모든 것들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싶은 모든 것들을 가질 수 있는, 마치 이 세상에 사람이 왕인 것 같이 살아가는 모든 이, 이, 이 지구라는 것을 요즘은 이제 우주까지도 이야기, 화성도 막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이 모든 것들의 주인인 것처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 이러한 개념들이 자리 잡혀가고 있는 지금은 주님 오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이 마라나타의 신앙이 생각보다 우리의 삶에 잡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게 좋고 편하거든요. <laughs> 우리의 삶이 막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주님 오십시오, 제발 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나오는 시대는 사실은 지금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는 오히려 예전보다 훨씬 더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굉장히 즐겁게 살아갈 겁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살다 보면 마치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영원하게 이어졌으면 좋겠는 그런 순간도 우리의 삶에 있을 거예요. 예전에는 천국을 생각하면 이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무언가를 생각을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근데 요즘에는 천국을 생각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도 요즘 그런 생각 해보거든요. 천국에 핸드폰이 있을까? 막 이제 이런 <laughs> 생각을 해보거든요. 지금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이 이 천국에 비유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이 삶을 너무 즐기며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이 마라나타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주님, 다시 오십시오. 하나님. 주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이 땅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안락과 이 땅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문화에 젖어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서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갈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이 풍족하면 풍족할수록, 내가 살아가는 삶이 편하다고 느끼면 느낄수록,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이 마라나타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좀 다시 한번 자리 잡을 수 있는 시간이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땅이 아무리 편하고 행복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살아가는 이 땅이 행복, 행복은 좀 그러네요. 아무리 편하고 즐겁다고 하더라도 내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겠다. 우리가 이러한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요, 오늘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예수님, 이러한 분명한 확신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좀 가득하게 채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 하나만 나누고 마무리하죠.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이 세상이 나의 삶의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일어나는, 지금 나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지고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살아가지 말자고요. 저는 월요일 날 자동차를 고의 보내드렸습니다. <laughs> 교회 오다가 자동차가 툭 서가지고 그 동관 집사님한테 갖다 드렸더니 아, 안 되겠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과정, 아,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아, 그렇죠. 이런 게 일비할 수 있는 시간이죠. 일월 달에 비싼 돈을 주고 산 거거든요. <laughs> 그런데 날라갔으니. 우리의 삶에서 정말 그런 과정 속에서 일희일비하며 살아가지 않을 수 있는 삶의 방식은 주님, 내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이 나의 전부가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는 바로 그 고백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좀 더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살아가며 여러분, 우리 주님 오십시오. 마라나타. 우리가 이 신앙을 가짐으로 인해 내가 지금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상황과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어, 그렇게 살기 힘든 순간일수록 더더욱 주님이여, 이러한 신앙의 모습이 저와 우리 모두의 삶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내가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보겠노라. 주님이여, 그것이 우리의 삶의 결단과 또한 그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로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즐겁고 이 땅에서 이만하면 됐지라고 생각하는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더욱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주님, 그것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에서 환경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그 길에서 좀 멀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